가위바위보로 머리 회전 한번 시켜볼까요? 자, 다 같이. 자, 한쪽은 주먹, 한쪽은 주먹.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바꿉니다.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바꿔. 아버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오우, 잘하죠. 이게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가위. 보자. 오. 하나, 둘, 바꿔. 우리 어머니, 이건 뭐야, 이거. 이게 동그라미예요, 가위야, 뭐 이게. 우리 어머니, 아, 잘해, 잘해, 괜찮아, 괜찮아. 자, 처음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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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자, 다시. 하나, 둘, 바꿔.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바꿔. 오, 아버님 너무 잘하셨어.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오, 잘하셨어. 세 번째 단계 갑니다. 주먹. 가위. 이게 어려워, 이게, 이게. 자, 하나, 둘, 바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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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오, 아버님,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오, 잘해. 자, 이제 네 번째 단계 넘어갑니다. 준비. 통통. 하나, 둘, 짠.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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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자, 하나, 둘, 바꿔. 어머니, 가위, 가위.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바꿔. 아버지, 도자기, 가위, 가위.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어, 우리 아버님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자, 처음에 이렇게 하는데도 너무 잘하시죠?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 가장 어렵습니다. 자, 통통. 하나, 둘, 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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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하나, 둘, 바꿔! 어머니 바꾸셔야 돼. 어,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아버지, 그렇죠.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우리 어머니 하트인데. 이거 가위, 가위. 아유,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했고, 이제는 좌뇌와 우뇌를 왕복적으로 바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주먹이 가슴으로. 자, 보자기는 밖에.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쪽 보자기가 가슴으로 옵니다. 하나, 둘, 요.
하나, 둘, 이렇게 주먹, 주먹. 하나, 둘, 주먹. 하나, 둘, 주먹. 그렇죠. 하나, 둘, 주먹. 하나, 둘, 주먹. 하나, 둘, 주먹. 하나, 둘, 주먹. 자, 이제 보자기가 갑니다. 보자기. 아이고, 아이고, 보자기. 아이고, 아이고, 보자기. 아버님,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자, 자, 갑니다. 보자기. 보자기. 저 뒤에 난리 났어요. 보자기. 보자기. 어머니, 보자기. 아이고, 난리야. 보자기. 어머니, 보자기. 그렇지, 보자기. 아이고. 잘하시. 자, 이제 두 번째 단계. 가위. 그 다음에 보. 자, 처음엔 가위가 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자기 옵니다. 자, 하나, 둘, 가위. 하나, 둘, 가위. 어머니, 가위, 가위, 가위. 하나, 둘, 가위. 하나, 둘, 가위. 하나, 둘, 가위. 그렇죠. 하나, 둘, 가위. 자, 이제 보자기 갑니다. 보자기. 아이고, 보자기. 난리 났다. 보자기. 어머니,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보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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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기. 어머니, 어머니, 보자기, 보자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자기, 보자기, 보자기. 아니, 보자기, 보자기. 어우, 아, 우리 아버님 머리 안 되면 어머니들 제가 하는 것들 되새겨 보세요. 자, 제가 가위를 했잖아. 가위, 가위 입을 하면 더 머릿속에 더 자극이 된대요. 그러니까 자, 우리 세 번째 단계 주먹과 가위. 이게 가장 어려워. 처음엔 주먹, 두 번째 가위입니다. 준비, 시작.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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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 어머니 가위, 가위, 이게 아니에요. 가위, 자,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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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우리 어머니도 이거 난리 났다. 난리. 어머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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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이게, 이게. 자.
올해에는 좋은 일만 생길 거예요.
이야, 벌써 좋은 일이 생긴다. 머리가 똑똑해지니까 좋은 일이 생긴다잖아요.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머리 운동했고, 자, 이제, 이제는 얼굴을 표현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가 뭐예요? 여기. 머리, 머리. 어, 자, 요거는, 어우, 잘하셨어. 자, 여기는, 여기는, 자, 마스크 썼지만 여기는, 자, 여기는, 어우, 잘하셨어. 어, 어, 맞아, 맞아. 자, 다시 한번. 여기는, 자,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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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 <laughs> 자, 자, 그러면 제가 딱딱 이렇게 할 테니까 우리 어머니도 같이 하는 거야. 자, 여기 머리, 머리 보고 귀 잡으면 귀 귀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 두 번씩 한번 해볼게요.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두 번 지적하면 두 번 박수를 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 번 하면 한 번 박수 치는 거고요. 자, 갈게요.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귀, 귀, 짝, 짝. 눈, 눈, 짝, 짝. 코, 코, 짝, 짝. 입, 입, 짝, 짝. 턱, 턱, 짝, 짝. 이야, 잘하셨어요. 자, 이제 한번 이게 어려워. 이게 하다가 이게 눈이 어딘지 뭐 코가 어딘지 막 이렇게 돈다니까. 어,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 머리 먼저 시작. 머리 짝, 귀 짝, 눈 짝, 코 짝, 입 짝, 턱 짝. 아, 난리 났잖아, 난리 났어. <laughs> 우리 어머니, 아, 자, <laughs> 자, 이제 한번 이제 마지막에 박수를 치는 건데 이게 어려워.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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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눈 찔러야 되는, 눈을 해야 되는데 코를 하고 막 이런다니까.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머리, 귀, 눈, 코, 입, 턱, 짝, 짝. 어휴, 자, 요거 잘하시네. 자, 이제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 두 번, 한 번 연속. 준비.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귀, 귀, 짝, 짝, 눈, 눈, 짝, 짝, 코, 코, 짝, 짝, 입, 입, 짝, 짝, 턱, 턱, 짝, 짝, 머리 짝, 귀 짝, 눈 짝, 코 짝, 입 짝, 턱 짝, 머리, 귀, 눈, 코, 입, 턱, 짝, 짝. 우리 어머니 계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하시는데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머릿속에, 자, 머리에서 지금 머리, 눈, 코 이렇게 잘 생각하시면 이것 또한 머릿속에서 운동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걸 볼 거예요. 가, 좀 빠르게 합니다. 빠르게. 어머니, 빠르게. 자, 머리, 눈, 코, 한번 해볼게요. 준비. 자. 예, 빠르게 갑니다. 준비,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귀, 귀, 짝, 짝, 눈, 눈, 짝, 짝, 코, 코, 짝, 짝, 입, 입, 짝, 짝, 턱, 턱, 짝, 짝, 머리, 짝, 귀, 짝, 눈, 짝, 코, 짝, 입, 짝, 턱, 짝, 머리, 귀, 눈, 코, 입, 턱, 짝, 짝. 아이고, 잘하셨어, 잘하셨어. 자, 어떠세요? 이렇게 하면 한바탕 이렇게 웃기도 하고 하시는 게 못해도 돼. 그렇지만 어머니 못해도 돼. 그런데 자, 보시면서 저를 보시면서 눈이 어디가 코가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잘하셨습니다. 자.